방정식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자, 요 지수방정식의 두 근, 두, 아, 요 지수방정식의 실근을 알파 베타로, 알파 대한, 알파 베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것은 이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. 자, 일단 첫 번째는 요거를 좀 해석을 해야 되겠죠? 자, 근데 이제 로그로 되어 있는 방정식이지만 우리는 치환을 할 겁니다. 자, 로그 이의 x를 자, 뭐라고 치환할 거예요? 어, t라고 치환을 할게요. 할게요. 자, 그럼 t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t가 되죠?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. 자, 이때 여기서 두 근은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. 로그 이의 알파하고 어, 로그 이의 베타가 두 근인데, 지금 어쨌든 어, 베타가 더 큰 근이니까 당연히 어, 두 근의 대소도 이렇게 되겠죠. 자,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뭐 해야 되냐면 근의 공식을 해야 돼요. 이분의. 그럼 뭐가 됩니까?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이렇게 되겠네. 자, 따라서 t의 값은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고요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로그 이의 알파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고요. 그 다음 로그 이의 베타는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 가죠? 자, 요런 결론을 하나 얻어낼 수 있고요. 음? 자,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 요 지수 방정식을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얘도 치환을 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삼분의 일의 x제곱을 자, 뭐로 치환할 거예요? 이때 대문자 x로 한번 할게요. 자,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단, 하지만 여기서 요 대문자 x는 영보다 뭐 해야 됩니까? 그치, 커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 x, 아, 그럼 여기서 이제 근은 어떤 형태냐? 어, 요 근은 이제 여기니까, 그지? 삼분의 일 x죠. 아이, 일단 요거 풀고 할게요. 자, 이거 풀면, 자, 요거랑 근이 똑같아. 어차피 요, 요 방정식하고 요 방정식은 똑같은 거야. 그러면 여기서 근은 똑같이 나오겠죠. 이분의 뭐가 돼? 그치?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데, 자, 요 x는 영보다 뭐 해야 돼? 클 때만 실근을 가져요. 그지? 왜? 지수는 항상, 그지? 치역이 영보다 크다니까 요 대문자 x의 제한 범위가 이렇게 생기잖아. 양수라는. 자, 따라서 여기서 대문자 x의 근은 이분의 일 플러스 뭐다? 루트 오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 가죠? 그죠? 자, 근데 여기에서 우리 대문자 x가 뭐였지? 그치? 삼분의 일의 x제곱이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이걸 만족할 때, 요, 만족할 때 요 x가 근이란 말이야. 그지? 근데 우리가 그 이 실근을 알파 베타로 나타내는 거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을 알파 베타로 나타내야 되는데 여기 있죠? 어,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는 자, 로그 이의 베타하고 같은 값이야. 그래서 삼분의 일의 x제곱은 로그 이의 베타랑 같다라는 식이 나오고 여기서 요 x가 근인데 이 근을 그러면 요 베타로, 그지? 베타로 표현이 되겠죠. 그죠? 음. 자, 그러면 요게 x가 또 지수값이니까 우리 로그를 써야 되잖아요. 로그 밑이 얼마짜리야? 그치? 삼분의 일짜리고, 자, 얘가 진수가 되겠죠. 자, 로그 이의 베타가 되겠습니다. 자, 보기에 없잖아요. 근데 이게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끄집어 빼서, 자, 삼으로 해주고, 어, 로그 이의 베타. 자, 그러면 이제 몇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까? 음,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여기까지 이해 가죠?